그러니까 이 변호사는 그러잖아. 본질은 횡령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지금도 박수홍 측에 있는 사람은 그래. 본질은 횡령이다 이러는가. 근데 아니야. 원래 박수홍 패밀리가 있었고요. 여기서 그냥 돈의 흐름은 그냥 막 아무 때나 막 한 거야. 최대한 세금을 적게 내는 쪽으로 한 겁니다. 그러다가 김다땡이 들어왔어. 김다땡이 박수홍 걸 딱 가져가면서 이 사단이 난 겁니다. 안녕하세요. 열 번째 남자입니다. 아, 지금 박수홍이 김용호 연예부장을 고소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다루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박수홍 못 참겠다. 데이트 폭력 의혹 주장한 김용호 고소 하고 이제 전문이 나옵니다. 이제 입장문을 제가 까는 거는 잘하기 때문에 밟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우선 이거 보기에 앞서서 사실 제 채널을 김용호 부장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사람을 까는 채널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는 착각입니다. 음, 제 채널은 사람을 까지 말자는 거예요. 어, 기본 입장이 그래요. 저는 사람을 까지 말자, 다 같이 더불어 살자, 이게 기본 입장입니다. 제가 사람을 뭐 깐 적이 있잖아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사람이라 생각하고 깐 게 아니야. 어, 그렇습니다. 제가 깐 게 몇 명 없어요. 어, 대부분의 영상을 보면 아니 그거 사람 왜 까? 어, 아직 잘못이 확정되지 않았잖아. 다 이런 영상입니다. 입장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노종언 변호사 공식 입장 전문. 그러니까 변호사가 삼 개월 전이랑 바뀌지가 않았어요. 어, 이 변호사가 일을 잘하지 못합니다. 어, 그래갖고 내 같으면 딴 데 할 것 같아. 어, 아니 저번에 개정별 원장 가지고 막 이상한 얘기했던 변호사가 이 변호사입니다. 어, 그래서 나 같으면 딴 데 할 것 같아. 박수홍과 그의 가족을 향한 거짓 주장과 억측에 대한 그런 입장을 전달한대. 여기서 박수홍과 그의 가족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잖아. 아, 박수홍과 형, 엄마, 아빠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닙니다. 박수홍과 그의 가족들이 아니라 그의 가족을이잖아. 그냥 와이프만 얘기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제 박수홍한테 형, 엄마, 아빠는 가족이 아닌 거야. 가족이 아닌 거예요. 이거 보고 안타깝더라고. 그러니까 지금에야, 지금에 와서 이제 다 이제 밝혀졌잖아. 그러니까 엄마랑 아빠의 입장은 어? 박수홍의 돈이 탐났던 게 아닙니다. 아니 우리 수홍이가 어? 여자를 잘못 만나서 돈 다 틀리게 생겼어. 어떡해 우리 수홍이 어쩔까잉 이런 거였다고. 그러니까 엄마 아빠 입장에서는 진짜 속이 터집니다. 속이 터져요. 아, 명예훼손, 모욕, 업무방해, 강요로 어? 뭐 고소장을 제출을 했대. 당연히 명예훼손이 이제 메인입니다. 이제 인터넷에서 뭐 떠들어가지고 한 거는 명예훼손이 형량이 제일 세요. 음. 이게 정보통신망 무슨 명예훼손이라서 거짓으로 하면 최대 칠 년까지 뭐 받는 것 같습니다.
사실 뭐 김용호 정도 되면 좀 깜빵도 좀 살아야 돼. 어. 아니 워낙 씨, 뭐 사람 너무 까가지고, 어. 아니 이렇게 사람을 까는 게, 저는 사람을 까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뭐 잘못한 사람은 깐다, 내가 정의다, 좀 이런 거잖아. 그래서 좀 그렇게 달갑지가 않습니다. 음. 제 채널은 아, 사람을 까는 채널이 아니라고 했어요. 음, 까지 말자는 채널입니다. 어, 그 다음 이 번 볼게요. 어, 김용호는 확인되지 않은 허위 사실을 수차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어? 뭐 명예를 훼손하고 모욕했습니다. 그래. 아니 그러니까 이게 확인되지 않은 허위 사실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반박을 할 것 같습니다. 어, 사실 확인을 위해 박수홍 측에 연락을 취하거나 박수홍 측의 의견을 뭐 반영하려는 노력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근데 김용호가 어? 그 반대편의 의견을 반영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어, 연애 채널이 까는 연애 채널은 다 그래요. 그냥 하는 거야. 무슨 이상한 얘기를 해. 음. 그 다음 삼 번. 어, 현재 진행 중인 박수홍의 친형인 박진홍 및 그 배우자의 횡령 혐의와 관련된 본질이 훼손되는 것도 우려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변호사는 그러잖아. 본질은 횡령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지금도 박수홍 측에 있는 사람은 그래. 본질은 횡령이다 이러는가. 근데 아니야. 이게 그림을 그려보면 딱, 딱 그냥 맞아 이게. 원래 박수홍 패밀리가 있었고요. 여기서 그냥 돈의 흐름은 그냥 막 아무 때나 막 한 거야. 최대한 세금을 적게 내는 쪽으로 한 겁니다. 그러다가 김다땡이 들어왔어. 김다땡이 박수홍 걸 딱 가져가면서 이 사단이 난 겁니다. 어, 그러면은 모든 게 설명이 돼요. 제가 재생 목록에다가 다 저장해 놨습니다. 시간 되면 보세요. 그러니까 이 변호사가 말하는 본질은 횡령이다. 어, 이게 뭐 좆도 모르고 하는 얘기입니다. 어, 삼 개월 전에 이 박수홍 사건이 터졌을 때, 어? 레카 차들부터 해서 이제 막 아는 척하는 그런 변호사들이 막, 막 다 했어. 그러니까 변호사 채널은 다 이 사건을 다뤘어요. 그걸 맨날 하는 얘기야, 그거야. 횡령죄 형량이 몇 년이니, 뭐, 뭐 친족 상도례가 있니, 무슨 육 개월이니, 뭐 이딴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기본을 몰라서 그래, 그게. 그러니까 변호사들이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변호사들은 그냥 다 빡대가리입니다. 몰라서 그래, 몰라서. 그러니까 사건을 항상 이제 회계사들은 일을 할 때 그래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일을 할지가 중요해. 그러니까 전체 흐름을 잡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근데 뭐 변호사들은 아닌지 그건 잘 모르겠어. 근데 아니 그러니까 이 전체를 알아야 돼. 전체 그림을 그려야 된다고. 사실 파악이 제대로 안 되면 뭘 할 수가 없다고. 근데 아무것도 모르면서 어, 횡령죄래 그냥. 그러니까 박수홍이 횡령죄라고 하니까 그냥 횡령죄겠지 이 지랄 하고 있는 거야. 그런 사람들이 뭐 제대로 변호를 할 수 있겠어요? 어? 친족 상도의 얘기나 하고 있고, 어? 핵심을 모르는 거야. 몰라서 그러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 제대로 얘기를 했던 변호사 한 명도 없습니다. 한 명도 없어.
어? 뭐 이슈, 이슈 유튜버들, 아니 그 한강 사건, 응? 중립을 지켰던 이슈 유튜버들이 있어요. 뻑가랑 태자라고 있어. 얘들은 한강 사건 이슈 중립을 지켰습니다. 어, 근데도 얘들 둘이가 박수홍 형은 그렇게 욕을 했어. 지금도 그래. 오늘 태자가 얘기를 했어요. 어? 아니 이거 핵심은 박수홍 형이다, 횡령이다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본질이 그거다 이러고 있어. 본질을 모르고 하는 얘기입니다. 몰라서 그래. 그 다음에 민사소송도 진행을 할, 할 예정이래요. 이따가. 다음 볼게요. 주장이 명백한 허위임을 증명해주는 국가기관과 공기관의 자료일체를 제출하여 법의 심판을 받도록 하겠대. 아니 왜 반박을 안 하지? 어? 아니 형이랑 박수홍이랑 이렇게 싸울 때는 어, 이렇게 막 입장문 내면서 막, 막 반박하고 라엘법인이 누구 까다 뭐 사실은 뭐 급여를 이억 줬다 막 이러면서 계속 막 언론 플레이를 했잖아. 어? 입장문을 낼 때. 근데 여기는 뭐냐면은 그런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어, 하나도 없고 그냥 조지겠대. 그냥 법으로 조지겠다 이 얘기밖에 없어. 아니 입장문을 뭐하러 낸 거야 이거? 노종언 변호사는 무슨 생각이지? 아, 입장문에 아무 내용이 없다고 지금. 그냥 조지겠대. 어? 어, 그래서 이상합니다. 아, 이 보니까 이 오 번, 어, 이것 때문에 입장문을 냈어요. 오 번을 볼게요. 어, 최소한의 확인 과정 없이 루머성 기사를 양산하는 매체들에 대해서 법적, 대, 법적 대응을 할 예정이래. 아, 그러니까 입을 닫게 하려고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지금 이 변호사의 입장문은 뭐냐면은, 어, 김용호야 어차피 떨겠지만 그거 가지고 기사 받아 쓰는 애들 있으면 다 조지겠다 이 얘기입니다. 그 얘기 하려고 이 입장문을 낸 거야. 그러니까 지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무런 반박도 못하고 저러고 있잖아. 애초에 사실 어? 여론을 이용한 거는 박수홍이었어요. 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어? 여론을 이용한 건 박수홍입니다. 지금 와서 어? 사실 삼 개월 동안 바뀐 사실이 없습니다. 근데 박수홍이 욕을 먹게 됐잖아요. 그것도 다 지가 잘못해서 그런가. 꼬셔. 꼬십니다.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빨리 이런 재판, 어, 재판 관련된 내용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솔직히 저는 뭐 여자친구고 여자친구의 과거가 어떻고 이런 거는 사실 별로 궁금하지 않거든요. 근데 대중들은 그런 걸 궁금해. 어, 아니 뭐 스물세 살짜리 차이를 뭐 만날 수도 있지. 김용건인가? 오늘 뭐 김용건 하정우 아버지 뭐 서른아홉 살 차이를 만났다는 거야. 뭐 모르겠어. 음, 아니 그러니까 아니, 뭐 여자 얘기는 재미없어 저는. 어, 빨리 이게 재판, 재판이 빨리 어떻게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